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재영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보험의 가장 기초가 되는 불법행위, 민법 칠백오십 조죠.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칠백오십 조, 이것은 우리 모든 불법행위 및 그 손해배상 책임의 기초가 되는 조항인데요. 그 한번 내용을 그대로 읽어보면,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행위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예, 이 요건을 잘 살펴보면 고, 주관적 요건과 객관적 구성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우선 주관적 요건은 고의 또는 과실, 과실입니다. 고의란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 우리 머릿속에 생각 구조를 살펴보면 크게 인식과 의도라는 측면으로 나눠집니다. 어떤 사물을 인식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겠다라는 의도, 이것이 확정적으로 있는 상태를 우리는 확정적 고의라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의도가 좀 불확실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저쪽에 사람이 다칠지도 모른다라는 상황을 인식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사람이 다쳐, 다치게 하겠다라는 확정적 고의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에라이 다쳐도 모르겠다 하고서 병을 옥상에서 밑으로 확 던졌습니다. 지나가는 행인이 다쳐도 모르겠다. 이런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한 확정적 고의는 아니지만 미필적 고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과실. 과실이라는 것은 우리 주의 의무를 위반해서 이러한 고의와 의도, 인식과 의도가 탈락한 상태, 즉 고의는 아니지만 주의 의무, 즉 부주의로 인해서 인식과 의도가 탈락한 상태를 우린 과실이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불법행위의 내용은 주관적 요건으로 고의, 고의 또는 과실이라는 거 살펴보았죠. 이 과실, 이 중에서도 특히 전문직업인들 있잖아요. 경찰관이나 소방관, 이런 분들, 또는 우리 전문직업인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 차량, 운전하는 차, 이 차량은 아주 위험성도 높죠. 사고가 날 위험성도 높고, 그 사고가 났을 때 그 피해의 규모 또한 클 확률이 높습니다. 사람이 죽거나 다칠 확률도 상당히 높잖아요. 이럴 때는 보다 더 높은 주의 의무를 요구합니다. 이럴 때 우리 사용하는 말이 중과실 또는 업무상 과실이라는 말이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나와 있죠. 이 용어가 핵심적인 것은. 그리고 객관적 요건, 불법행위 내용 중에 객관적인 요건을 살펴보면 우리 위법행위라는 말이 나옵니다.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위법행위로. 그 다음에 타인, 타인에게 손해를 가할 것. 크게 위법행위와 타인에게 손해를 가할 것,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위법행위라는 것, 위법행위는 우리 인간 사회에서 이것이 옳다 그르다에 대한 순수한 판단입니다. 그런 것을 위법이라고 하죠. 사람 죽이고 절도하고 강간하고 이런 거 그런 거잖아요. 이런 거 위법행위입니다. 어, 부모님께 효도하고 선생님 공경하고, 예, 이런 거는 적법행위죠. 그럼 위법행위, 이것은 크다 작다라고 말할 수 것이 아닌 순수한 가치 판단입니다. 그럼 위법과 그 행위의 결과, 중한 결과, 예를 들어서 살인죄, 아주 사람의 생명이라는 중대한 법익을 침해하잖아요. 절도죄, 타인의 재물에 대한 소유권을 내 점유로 이전하는 것. 이 둘 중에 어느 게 더 행위가 더 크다, 아주 행위의 불법, 나쁘다라고 평가할 수 있냐면 당연히 살인이죠. 이런 행위 결과의, 결과의 중대성을 고려한 것이 불법이라는 개념입니다. 위법이라는 것은 순수한 옳다 그르다에 대한 판단이고, 그게 행위 결과랑 합쳐졌을 때 우리는 행위 불법이 크다 작다, 살인이 절도보다 불법 행위가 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의 객관적 요건으로 이러한 불법 행위가 있었을 때, 위법 행위가 있었을 때 그 타인에게 손해를 가해야 합니다. 이 타인, 타인이라는 건 자기가 아니죠. 자기에게 손해를 가한 것은 손해배상 책임이 당연히 발생하지 않죠. 이 손해, 손해라는 것은 반드시 불법행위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적법행위, 참고로 적법행위에 대해서 재물 또는 신체상의 손실이 발생한 경우, 이것은 우리는 손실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불법행위는 손해, 적법행위는 손실. 예. 이번 시간에, 그리고 자, 잠깐 끝으로, 음, 우리 보험에서 우리 불법행위의 내용을 모두 보험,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보험이라는 것은 이 경제적 손실에 대비함이, 대비하기 위한 것인데, 적은 보험료를 내고 큰 목돈, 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도덕적 위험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도덕적 위험을 배제하기 위한 필요적 장치들이 필요하겠죠. 고의, 고의사고. 이거는 도덕적 위험이 있잖아요. 거기다 보험이라는 것은 우연적인 사고를 보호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불법 행위 내용 중에서 고의사고는 원칙적으로 보험에서 보상해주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피해자를 구해, 구제해줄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동차 사고. 고의로 사람을 죽였을 때 피해자 입장에선 고의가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피해자에게 일단 보상을 해줍니다. 책임보험 범위 내에서. 그리고 그 가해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보험의 가장 기초가 되는 불법행위, 민법 칠백오십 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제형 손해사정 TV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형이었습니다.